안녕하세요, 리얼입니다. 오늘은 사랑스러운 요정날개 귀걸이를 만들어 봤어요. 그럼 함께 만들어 볼까요? 귀걸이, 오링, 체인, 투명한 플라스틱 조각, 네일 재료 준비해주세요. 요정 날개 본은 제 블로그에 있으니 필요하신 분은 다운받아 사용하세요. 아니면 원하는 모양의 날개를 직접 그려 만드셔도 좋아요. 날개 본 위에 투명 조각을 올리고 폴리시로 꾸며주세요. 이때 구멍 부분을 먼저 뚫어놓고 시작하는 게 좋아요. 저는 핑크톤으로 그라데이션 느낌을 주고 싶어서 스폰지에 폴리시를 묻혀 콩콩 찍어주었어요. 잘 말리고 그 위에 검정 폴리시로 날개의 선을 따라 그려주세요. 잘 말린 후 외곽선을 따라 오리고 그 위에 top coat를 도톰하게 올려 잘 말려주세요. 다른 날개도 만들어 볼까요? 유리조각 필름을 이용해 투명한 날개를 만들 거예요. 유리조각 필름을 길쭉하게 잘라주세요. 투명 조각 위에 투명 폴리시를 바르고 그 위에 필름을 올려주세요. 역시 잘 말린 후 top coat를 덧발라주세요. 다 마르면 날개의 선을 따라 그리고 자른 후 다시 top coat를 도톰하게 올리고 잘 말려주세요. 원하는 위치에 바늘을 이용해 구멍을 내주었어요. 이 과정에서 폴리시가 벗겨지거나 떨어져 나가더라고요. 여러분은 처음에 구멍부터 내주신 후에 폴리시로 꾸며주세요. 귀걸이에 요정 날개를 달아주면 예쁜 귀걸이 완성! 핑크 날개는 체인에 작은 날개를 달아 길고 달랑거리게 만들어 봤어요. 날씨가 따뜻해지니 예쁜 팔찌나 귀걸이에 자꾸 눈이 가고 만들고 싶어지는 것 같아요. 특히나 요 날개 귀걸이는 따스한 봄에 딱인 아이템이랍니다. 여러 가지 네일아트 방법을 사용해서 취향의 스타일로 만들어 나만의 요정 날개 한번 만들어 보는 건 어떨까요? 오늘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으로 올게요. 안녕!